자, 다음에 두 근을 이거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그랬는데 얘는요, 어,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에 삼분의 일의 이 엑스승 이렇게 놓고 빼기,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에 대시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쟤는 삼의 삼분의 일의 이 엑스승에 삼의 삼분의 일의 x승에 구가 제로니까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일의 이 엑스승 삼분의 일의 x승 플러스 삼 이퀄 얼마? 제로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거를 내가 삼의 x승에 그, 그러니까 삼분의 일의 x승을 t를 치환한다고 한다면 t 제곱 빼기 삼 티 플러스 삼은 영의 두 근이 삼분의 일의 알파, 삼분의 일의 베타가 되는 거지, 그치? 그죠? 이 녀석의 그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는 x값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거든. 맞아요? 어. 그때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나는 두 근의 곱을 한번 봐봐. 삼분의 일의 알파와 삼분의 일의 베타를 구하면 삼분의 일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죠? 그 값이 얼마냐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삼 나와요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답은 이 번이에요.